안녕하세요. 오늘은 같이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아요. 여러분들 장 건강 중요한 거 아시죠? 장 건강 지키실 때 유산균만 드시나요? 앞으로는 차전자피, 유산균의 유해균의 먹이도 함께 먹어주세요. 장 건강 굉장히 튼튼해지실 거예요. 자, 두 번째는요. 여러분들 탄력 어떻게 관리하시죠? 혼자 콜라겐 드신다고요? 자, 지금부터는 비타민C하고 같이 드셔주세요. 비타민C가 콜라겐의 합성 도와주시는 거 알고 계셨죠? 자, 세 번째. 어떤 조합일까요? 비타민C가 또 나왔죠? 여러분들 철분 드실 때 비타민C와 함께 드시면 철분의 흡수가 굉장히 더 높아지는 사실. 같이 드세요. 자, 그리고요. 우리 무릎 건강, 관절 건강 때문에 여러분들 터마신 먹고 계시죠? 터마신하고 뭘 같이 먹으면 효과적일까요? 네, 우리 뼈 건강에 좋은 칼슘하고 같이 드셔주는 게 좋습니다. 다음은 자, 뾰봉. <laughs> 다음은요, 보라지유. 여러분들 우리 여성 건강 그리고 생리 때문에 통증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보라지유가 새로 나온 거 아시죠? 보라지유와 오메가 3를 같이 드셔주시면 좋습니다. 왜냐면요, 체내 불포화 지방산 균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셨을 거예요. 한 번 더 체크해 드렸습니다. 안녕!